자, 1차원 배열과 문자열 이야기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해 볼게요. 자, 문자열 먼저 문자열을 입력을 받아서 사용을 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배열에 문자열을 우리가 초기화해서 앞에서 예제에서는 써봤는데, 이제 입력 누구? 당분간은 scanf를 이용해서 입력받아서 배열에 저장하고 그리고 이거를 사용해 보는 걸 해볼게요. 자, 그래서 printf로 우리가 문자열 출력할 때 %s 서식 문자를 썼듯이 scanf에서도 %s를 사용하여 입력을 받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문자열을 입력받게 되면 마지막에 null 문자가 배열의 문자열 끝에 추가가 돼서 입력을 받게 된다라는 거. 다음 scanf 함수를 사용하여 문자를 입력받을 수 있는데, 띄어쓰기를 하게 되면은 그곳까지만 입력을 받게 된대. 그러니까 앞에 우리가 뭐 hello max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scanf로 우리가 입력을 받을 때 scanf 하나를 쓰게 되면 hello하고 띄어쓰기 있으면 여기까지만 받는다. hello까지만. 그래서 hello가 들어오고 hello 뒤에 역슬래시 0이 하나 붙게 된대. 이 이유는 scanf가 구분자로 이렇게 띄어쓰기를 이 구분의 하나의 단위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번 예제에서는 여기에서는 우리가 문자를 다룰 때 띄어쓰기 입력 받을 때는 띄어쓰기가 없는 단어나 단어들을 주로 다루게 될 거야. 띄어쓰기를 해버리면 이제 입력받는 형태가 좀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띄어쓰기 안 하는 형태로 받을 거고, 뒤에 가서 우리가 이제 띄어쓰기를 포함하여 입력을 받게 하기 위해서 fgets라는 함수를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띄어쓰기는 그때 가서 이거 배우고 나서 그때부터 띄어쓰기 있는 문장을 받아서 쓰도록 하자고요. 자, 그 다음 배열의 길이와 문자열의 길이를 혼동하지 않도록 하자고요. 그래서 입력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유 있는 크기의 배열을 선언해 두고 그리고 문자열을 입력을 받게 되는데, 그렇다고 내가 100, 길이가 100인 배열을 만들어 놨다고 해서 항상 길이를 가득 채워서 받는 건 아니잖아요.
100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이제 한 10자짜리를 입력을 받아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배열의 길이는 100이지만 문자열의 길이는 그 100 안에서 입력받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제를 보여서 이 문자열의 길이도 어떻게 세어보는지 그 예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자열의 입력. 자, 먼저 scanf를 이용해서 입력을 받을 거야. 자, 먼저 처음에 메시지라는 MSG 쪽에 50칸, 길이가 50인 배열을 만들고 0으로 초기화를 해놨어. 자, 그리고 이제 메시지 넣어주세요 하고서 %s를 이용해서 메시지에 입력을 받았어. 자, 이렇게 입력 받을 때 여기 배열의 이름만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 배열의 이름만 적어줄 수도 있고 또는 메시지의 0번 방, 이 방의 앞에 ampersand 이렇게 붙여줄 수도 있어. 하지만 그냥 앞에서부터 받을 때면 굳이 뒤에 이런 거 많이 붙일 필요 없죠. 배열의 이름만 이렇게 적어줘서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받은 걸 바로 %s로 메시지 출력을 이렇게 시켜보니까 이제 입력받은 문자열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번 구분을 해 볼게요. 자, 배열의 크기라고 해서 출력을 할 건데 누구? size of message MSG 부분을 size of 해봤더니 길이가 50이었잖아요. 그러니까 50이라는 결과가 나오겠죠. 50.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입력받은 문자열의 길이를 세어볼 거야. 문자열의 길이는 이런 식으로 배열의 i번 방, 우리가 i를 처음에 0으로 줬으니까 0번 방이 null 문자냐, null 문자가 아니면 i를 하나 증가시켜주는. 그러면 1. 그러면 1번 방이 null 문자냐 아니면 2. 계속 가겠죠. 누구를 만날 때까지? null 문자를 만날 때까지. 이렇게 해서 쭉 가다가 해당 방이 null 문자면 그러면 이제 그만한다는 거죠. 그만하고 문자열의 길이는 얼마 i다 라고 출력을 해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여기서는 5번 방에 만약에 null 문자가 있었다면, 자, 5번 방에 null 문자가 있으니까 길이가 하나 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는 0번부터 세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5번 방에 null 하면 i 길이는 5가 되겠죠. 5. 5가 될 거고 실제 이제 있는 문자의 가장 마지막은 null 문자 앞에 있는 마지막 글자는 이것보다 하나 작은 위치에 있는 거죠. 그래서 배열을 잘 따져봐야 돼. 이런 거 0부터 시작하니까 여러분도 주의 깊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해요. 자, 이렇게 먼저 메시지 1 나와서 hello를 입력을 했어. 그럼 바로 출력을 하니까 hello라고 출력이 됐고 배열의 크기는 50이에요. 50. 배열의 크기는 50인데 문자열의 길이는 지금 5가 나왔죠. hello가 되니까 다섯 자다라는 의미. 자, 다음에 hello hello 입력을 하니까 hello hello 출력이 되었고 배열의 크기는 50으로 동일하고 문자열의 길이는 10이다 라고 나타났어요. 자, 이 코드 여러분 잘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될 거예요. 문자열의 길이. 자, 다음에 여기 hello world 한 칸 띄워놨어요. 여기. 자, 띄워놓으니까 입력받은 메시지는 누구? hello만 들어왔다는 거죠. hello. 그리고 배열의 크기와 길이는 hello를 받은 거에 대해서만 처리가 되어 있는. 그러면 이 world는 어디 갔냐? 요 밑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scanf를 한 번 더 했다면 그러면 그때 world가 받칠 거야. 이게 hello world라고 하면 우리가 넣고 엔터를 치면 그러면 중간 우리 프로그램 쪽으로 보내주는데 특정 정확한 얘기는 뒤에 가서 자세하게 할 거고 그냥 개략적인 얘기만 하면 hello world라는 이 띄어쓰기 있는 이 전체 글자가 특정 위치 중간에 버퍼라는 곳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 버퍼라는 곳에 들어가 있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scanf를 실행을 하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만큼 띄어쓰기 앞에까지만 해서 먼저 얘를 가져오는 거야. 얘를 가져오면 버퍼에는 또 여기가 남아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용을 안 하고 끝나면 그러면 이제 얘는 사라질 건데 우리가 scanf를 한 번 더 하면 원래 의도는 다음 새롭게 입력하는 글자 엔터를 치면 그 글자를 가져올 생각인데 scanf를 다시 한번 실행하고 기다리고 실행을 하면 버퍼에 보니까 world라는 글자가 남아 있어. 그럼 잽싸게 얘를 가져와 버려. 새롭게 입력을 받지 않고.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요까지 끝까지 다 생각하지 말고 아, scanf는 띄어쓰기 하면 거기까지만 받는다더라. 이까지만 좀 기억을 해 둘게요. scanf로 입력 받는 거. 자, 이번에는 null 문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만큼 문자열에서는 문자열 하면은 가장 뭔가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될 내용은 이 null 문자예요. null 문자를 기준으로 시작 번지의 주소값, 메시지, 배열의 위치와 null 문자를 가지고서 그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메시지 배열에 비워놓고 Welcome to Soft Power라고 입력을 하면 이 길이만큼 여기에 할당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딱 맞춰서 넣었어. 자, 그리고 길이를 메시지에서 길이를 세어서 자, 일단 이 길이를 len이라는 곳에다가 저장을 해 놓을게요. 저장을 해 놓고 이거는 나중에 전체 문장 전체를 한번 출력을 해 보려고 놔둔 거예요. 기억을 시켜 놨어요. 자, 그리고 처음 입력받은 메시지를 출력을 해 보니까 아, 입력이 아니라 여기에 초기화된 문자열, 이 초기화된 문자열을 출력을 하니까 Welcome to Soft Power라고 출력이 됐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메시지의 10번 방, 10번 방에 null 문자를 저장해 주세요 라고 했어. 10번 방이 어디냐 하면 이 to 뒤에 이 공간 여기에 null 문자를 하나 추가를 했어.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하니까, 메시지 출력을 하니까 어디까지 나온다? Welcome to까지만 출력이 되는 거야. Welcome to까지만. 다음 또 7번 방에 0을 저장을 했어. 0이라는 의미는 여기서는 이제 ASCII 코드의 값 0번 방의 의미가 돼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작은 따옴표 이용해서 0 적으면 이것도 역슬래시 0 null 문자의 ASCII 코드 값이 나오는 거고 0이 나올 거야. 그렇지만 이게 딱 고정된 건 아니야. 이렇게 컴파일러나 또는 이렇게 다른 컴파일러에서 특히나 뭐 내장형 시스템 이런 데서 이걸 바꿔 놓을 수도 있어. 보통은 안 바뀌는데 바뀔 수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보통은 이제 0번 ASCII 코드 값은 이렇게 미국 표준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표준을 따르는 걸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null 값은 0이다 라고 인지해도 무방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주면 7번 방 여기 welcome to 요 사이에 여기다가 null이 하나 추가가 된 거야. 그리고서 메시지를 출력하니까 welcome까지만 출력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뒤에는 이제 null 문자 우리가 %s를 이용해서 출력을 하면 printf가 쭉 가다 null 문자를 만나면 거기까지만 출력을 해줘요. 자, 그러면 그 뒤에 있는 글자들은 어디로 지워졌느냐? 그렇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어. 다 남아있는데 사이에 null 문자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곳을 끝이다라고 인식을 한다는 거죠. 끝이다라고 인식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이런 식으로 한번 출력을 해봤어. 자, 길이를 위해서 우리가 조사해 놨으니까 그 길이를 해서 각각의 방 글자 한 자씩을 그냥 띄어쓰기 없이 한 자씩 계속 다 출력을 해본 거야. 그랬더니 Welcome to Soft Power라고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이와 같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null 문자를 또 %c로 출력하면 그건 우리 출력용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출력이 안 돼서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진 것처럼 나타나게 된 거예요. 엄격하게 얘기하면 여기 값은 다른 숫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띄어쓰기 하게 되면은 32번의 수가 들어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는 0번의 수가 들어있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null 문자에 갖는 의미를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두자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1차원 배열의 문자열을 받는 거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어. 자, 그러면 미니 퀴즈에서 이제 직접 다양하게 입력을 받고 그 다음에 입력받은 그 문자열을 우리가 원하는 확인이라든지 또는 변경들을 이 미니 퀴즈를 이용해서 한번 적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미니 퀴즈까지 예제 실행해 보고 미니 퀴즈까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